제 홈카페에 초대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계절을 병에 담아왔어요. 봄을 닮은 패션 후르츠, 여름에 어울리는 싱그러운 레몬 히비스커스, 가을에 어울리는 부드러운 밀크티, 겨울에 필요한 따뜻한 애플 시나몬까지 어떤 걸 주문하시겠어요? 이제 집에서도 피크닉장에서도 캠핑장에서도 로맨틱한 카페가 열립니다. 맞아요. 바로 이 장면. 거기서 이렇게 예쁜 유리병이 등장했죠. 이게 바로 그녀의 과수원 홈카페 시럽 세븐데이즈 에디션입니다. 마치 마녀의 포션처럼 정말 신비롭고 예쁘게 생겼죠. 그녀의 과수원은 엄선된 신선한 재료로 소량 제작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핸드메이드라서 정말 귀한데요. 소중한 분께 사랑 가득한 감성 홈카페 선물하시면 너무 좋겠죠. 선물 받는 분이 정말 센스 있고 특별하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럼 저와 함께 세븐데이즈 홈카페 즐겨보실까요? 자, 먼저 봄을 담은 패션 후르츠는 에이드나 요거트 스무디, 샐러드 드레싱으로 참 잘 어울리는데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에이드에 이렇게 시럽을 또로록. 와, 너무 예쁘다. 짜잔, 패션 후르츠 에이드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아, 마치 햇살 가득한 날, 봄꽃이 흐드러지게 핀 날, 봄 피크닉을 떠난 그런 느낌이에요. 상큼하고 싱그러움이 담겨있는 패션 후르츠, 너무 맛있는데요. 그녀의 과수원은 이렇게 엄선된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서 건강하고요. 게다가 자일로스와 유기농 비정제 원당을 사용해서 건강한 단맛을 냈습니다. 게다가 색소나 향료, 보존료처럼 유해한 성분 전혀 없거든요. 아이들과 함께 건강한 음료 드시기에 너무 좋겠죠. 다음은 여름과 어울리는 싱그러운 레몬 히비스커스예요. 레몬 히비스커스는 소주와 보드카에 섞어서 칵테일로 마시면 상큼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에이드에 넣어 드시면 맛있어요. 시원하고 톡 쏘는 맛이 일품입니다. 붉은색의 히비스커스 컬러가 너무 예쁘죠? 짠! 아름답죠? 제가 마셔볼게요. 음! 와! 마시면 예뻐지는 항산화 성분 가득한 히비스커스랑 비타민 가득한 레몬이 만나서 마치 기분 좋은 상쾌한 에너지가 몸 안에 가득 퍼지는 기분이에요. 저희 그녀의 과수원은요, 품질 검사가 까다로운 유명 백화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아 믿을 수 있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대용량 패밀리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성 홈카페를 위해서 로맨틱한 캠핑 그리고 사랑 가득한 피크닉의 한순간을 멋지게 장식해보는 거 어떠세요?